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눈과 발걸음을 대신하는 성중부동산입니다. 때론 아무리 힘들어도 가야만 하는 길이 있습니다. 하나씩 천천히 견디며 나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마음이 원하는 곳에 다다릅니다. 항상 꿈꾸던 새소리로 시작하는 아침, 창밖 가득 펼쳐진 초록 풍경, 아무것도 하지 않고 고민하지 않아도 조용히 하루를 선물해주는 집. 오늘은 당신의 하루가 비로소 쉬어갈 수 있는 경남 하동군 섬진강 인근에 위치한 웅장함 그 자체인 완성도 높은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택이 위치한 경남 하동군 고전면은 섬진강과 남해를 연결하는 길목에 위치한 전원마을로 조용하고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한 곳입니다. 단정하게 정비된 도로와 주거지 주변 환경 덕분에 자연 속에서도 불편함 없는 일상을 누릴 수 있습니다. 특히 이곳은 섬진강이 바로 코앞에 위치하여 맑은 공기와 깨끗한 수질, 그리고 수변 특유의 안정된 기후를 기대할 수 있으며 앞으로는 넓은 평야와 섬진강 조망, 뒤로는 산자락이 감싸주는 배산 임수형 지형으로 강과 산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입지적 희소가치가 높은 곳입니다. 도시와 자연의 균형을 원하면서 생활 인프라와의 적당한 거리감을 중요시하는 분들께 이곳은 특히 매력적인 입지로 다가옵니다. 주택은 하동읍 생활권을 비롯한 시장이 열리는 전도면과 진교면 생활권을 편하게 누릴 수 있는데요. 하동 IC가 위치한 전도면 내까지 차량 6분, 진교 IC가 위치한 진교면 내까지 차량 15분, 하동군의 상권과 인프라가 집중된 하동 읍내까지 차량 8분 이내에 오가실 수 있습니다. 또한 마을버스 정류장이 주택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하여 차량이 없는 분들도 편하게 실거주가 가능하겠고요. 광양으로 넘어가는 섬진강 대교가 차량 3분 거리로 광양으로 이동하기 편리하며 섬진강 산책로가 잘 형성되어 산과 들, 강을 느끼며 힐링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하동 IC 차량 6분, 광양 IC 차량 20분, 순천 IC와 진주 IC까지 차량 30분 거리로 도심 인근 전원주택을 찾는 분들께 도심의 편리함과 시골의 여유 두 가지를 모두 누릴 수 있는 매력적인 입지를 자랑합니다. 이어서 주택의 토지는 약 174평의 대지와 52평의 대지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택은 연면적 175.95제곱미터, 약 53평에 매도인께서 의뢰하신 매매 금액은 2억 8,800만원입니다. 넉넉한 대지와 탄탄한 구조, 깔끔한 마감과 프라이버시까지 갖춘 완벽한 주택, 가성비를 넘어 지금 이 시점에서 진짜 기회라고 부를 수 있는 가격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택은 붉은 벽돌 외벽과 기와 지붕이 조화를 이루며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안정감 있는 첫인상을 전해줍니다. 마을로 진입하는 도로보다 약 3m 높게 구축한 지대는 외부 시선으로부터의 프라이버시를 철저히 확보하였고요. 길게 뻗은 진입로와 줄지어선 아기자기한 조경수는 들어서는 순간부터 이 집에 대한 궁금증과 기대감을 갖게 합니다. 활용도 높은 시멘트 마당에는 소소한 일상을 풍성하게 해주는 텃밭 공간도 마련되어 있으며 일부 면적을 잔디 마당으로 조성하신다면 생기 가득한 정원이 또 다른 주택살이의 로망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주택이 앉은 자리 역시 마당보다 약 1m 더 높게 설계되어 탁 트인 시야와 전망, 채광을 확보하였고 현관 입구의 차양막, 그리고 전면부의 석재 데크 마감은 실용성과 미감 모두를 고려하였습니다. 또한 내부로 들어서면 발을 딛는 순간 느껴지는 바닥의 안정감이 기초부터 얼마나 정성 들여 지어졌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현관을 열고 들어서면 40평대 아파트를 연상케 하는 긴 신발장과 넉넉한 전실이 수납은 물론 깔끔한 동선까지 확보합니다. 중후한 감성의 외벽과 대조되는 화이트톤의 실내 마감재는 전체적인 공간을 더욱 밝고 넓게 연출하고 있습니다. 1층은 방 2개와 거실, 주방, 화장실, 다용도실로 이루어져 있으며 면적은 약 38평입니다. 특히 거실은 광폭 거실로 넓은 면적을 자랑하며 각 방마다 설치된 붙박이장과 수납장 덕분에 최소한의 가구로도 충분히 실생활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주방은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하여 완벽하게 독립된 공간으로 분리되어 있으며 냄새 차단과 조리 효율성 모두를 고려한 동선으로 주 생활 공간인 거실과 안방에 음식 냄새가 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욕실은 분리형 샤워부스 구조와 함께 채광과 환기를 위한 창이 있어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2층은 별도의 외부 계단을 통해 진입하는 독립형 공간으로 넓은 안방과 거실, 욕실이 갖추어진 1+원룸형 구조이며 면적은 약 15평입니다. 현재 매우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으며 손님용 공간, 취미 공간으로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1층과 2층에 사용된 붙박이장과 싱크, 수납장은 모두 한샘 자재로 맞춤하여 주택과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주택과 마주한 마당 끝에는 두 칸짜리 창고와 외부 화장실이 별도로 마련되어 수납은 물론 작은 작업 공간이나 취미 공간으로도 활용 가능하고요. 창고 지붕 아래 조명이 설치되어 있어 야간 작업은 물론 외부 싱크대를 구성하시면 바베큐장이나 야외 주방 공간으로도 손색 없는 구조입니다. 끝으로 해당 주택은 구조적으로도 매우 잘 지어졌지만 주택의 장점 외에도 추가 수익이 발생하는 요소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개인적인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유선문의 부탁드린다는 점 참고 바라며 매물 상세 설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현장 영상은 조용한 음악과 함께 편안히 시청해주세요.
이어서 위쪽 상공에서 바라본 해당 주택과 토지의 대략적 경계 및 상세 정보입니다. 토지는 지목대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면적은 748제곱미터, 약 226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제한구역 내에 위치하며 주택 인근으로 별도의 혐오시설이 위치하지 않아 쾌적한 주거환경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토지는 원경사 지형 위에 완벽한 기초 토목과 함께 평탄화가 되어 있으며 226평의 면적을 알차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주택으로 진입하는 도로는 약 4m 폭 군유지 포장도로로 차량 진입 원활하며 차량의 주차는 주택 앞 마당과 도보 1분 거리 공터에 여러 대 가능합니다. 이어서 주택은 2004년에 사용 승인받은 벽돌 구조의 2층 주택으로 건축물 대장상 연면적은 175.95제곱미터, 약 53평입니다. 1층은 약 38평 면적의 방 2개와 거실, 주방, 화장실, 다용도실 구조로 간결하면서도 효율적이며 2층은 약 15평 면적의 안방과 화장실, 거실 구조로 손님방으로 활용하기 용이합니다. 주택 전면부를 기준으로 방위는 오후 햇살이 깊이 들어오는 서향이며 2004년 준공이지만 최근 올 리모델링을 거쳐 신축급 컨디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주택의 기반 시설로는 상수도와 기름 보일러, 오폐수 직관을 사용하고요. 가장 중요한 해당 주택과 토지의 매매 금액은 2억 8,800만 원이 되겠습니다.
빠르게만 흘러가는 일상 속에서 한 템포 쉬어갈 수 있는 보금자리가 있다는 건 누구에게나 꼭 필요한 선물 같은 일입니다. 튼튼한 구조, 넉넉한 공간, 깔끔한 관리, 그리고 한 마을에서 가장 고급스럽게 지어진 주택과 대비되는 가성비 좋은 금액, 당신이 오랫동안 그려온 느긋한 하루, 이 집에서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매물 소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상담 문의는 문자 또는 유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성중부동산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